안녕하세요. 익숀 ambassador 아란입니다. 저는 후지산 여행을 마무리하고 도쿄로 이동을 했습니다. 도쿄 여행 코스 설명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가마쿠라 코코마에 역에 들렸다가 도쿄 타워를 보고 스크램블 교차로 찍고 도쿄역으로 이동 후에 긴자 시계탑까지 탐방, 그 다음에 숙소를 잡고 취침, 여기까지가 목표입니다. 그리고 내일 기상, 도쿄를 조금 더 보여드리고 오사카로 이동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변수는 여행의 친구 아니겠습니까? 변수가 발생하여 내일 여행 계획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마지막에 그 이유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 밤까지를 다뤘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죄송하지만 라이딩 영상도 살짝 망했습니다. 고프로가 이렇게까지 흔들림에 취약할 줄은 몰라가지고, 네, 그래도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마쿠라 코코마에 역에 가는 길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발! 보이십니까? 낮에 찍은 거랑 똑같이 찍었는데 흔들립니다. 네, 그래서 운전에 집중을 했고요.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보니 4분 남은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기차역에 거의 다 도착을 하니 왼쪽에 기차가 지나가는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른쪽은 사실 바다가 있는데 밤이라서 아쉽게도 바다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쉬운 거는 고프로가 흔들린다는 게 이게 좀 아쉬웠어요. 죄송합니다. 저는 지금 가마쿠라 코코마에 역을 지났고 여기만 건너면 촬영 명소에 도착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가마쿠라 코코마에 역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가마쿠라 코코마에 역은 크기는 작으나 이 역 승강장에서 바라보는 태평양이나 후지산의 풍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역입니다. 그리고 만화 슬램덩크로도 유명한 역입니다. 슬램덩크에서는 이 역이 로난교교 앞에 있는 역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저 또한 슬램덩크를 보고 왔습니다. 여기가 슬램덩크로 유명한 기차역입니다. 제가 지금 왔는데 사실 저녁이에요. 해가 떨어졌네요. 일몰 시간이 6시 반 좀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일몰 시간보다 조금 늦게 와가지고 아예 해가 완전 싹 다 떨어졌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못 찍는 것보다 혼자서 조용히 사진을 찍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차 오는 거 한번 기다리고 이제 영상으로 찍은 다음에 사진으로 캡처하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간단하게 지나가는 곳이라서 다음 장소로 도쿄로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도쿄로 들어가서 오늘 야경을 좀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차에 빨리 와! 기차가 안 와요. 차 없을 때 기차가 왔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 오는 기차에 맞춰서 사진을 찍고 바로 다음 장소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태평양과 후지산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조금 늦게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일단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는 바로 도쿄타워로 이동을 했습니다.
배스신 가라 이건가? 우와.
저는 이렇게 다음 목적지인 도쿄타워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이것도 조금 흔들리네요. 죄송합니다. 도쿄타워로 가는 야경 보여드리면서 도쿄타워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본래 방송용 수신탑이었던 도쿄타워는 현재 도쿄의 상징으로 자리잡은 관광 명소입니다. 붉은색 외관에 333m의 높이를 자랑하며 도쿄타워 전망대에서 도쿄 시내를 조망하기 좋습니다. 또 밤에는 도쿄타워 전체의 조명을 밝혀 멀리서 보면 훌륭한 야경을 자랑합니다. 도쿄타워의 감상 포인트로는 롯폰기 힐스 모리타워 앞 난간을 추천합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도쿄타워의 모습은 무척 근사합니다. 일단은 가까이서 도쿄타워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도쿄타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서 지금 뭘 할 수 있는 건 없고 풀로 나올 수 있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출발!
개인적으로 제 생각은 도쿄타워 전망대를 직접 올라갈 게 아니라면 도쿄타워 자체는 멀리서 보는 것이 이쁘다는 말을 이해했습니다. 네, 멀리서 보세요. 저는 지금 도쿄타워를 멀리서 보기 위해 롯폰기로 이동을 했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롯폰기 세븐일레븐 5호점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사진을 찍고 다음 목적지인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의 내비게이션을 찍고 이동을 하였습니다. 옆에 흰 차량 보이세요? 일본도 <laughs> 한국이랑 똑같습니다. 특히 도쿄는 더 똑같습니다. 여기는 무법지대예요. 진짜 좌측 통행이 처음이신 분들은 가능한 도쿄를 빨리 벗어나고 도쿄 안에 있지 마세요. 사고의 위험이 도살입니다. 다른 데보다 운전 난이도가 훨씬 더 높더라고요. 제가 느낀 바로는 정말 정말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저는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로 이동을 했습니다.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는 일본 도쿄도 시부야구 시부야에 소재한 시부야역의 북서쪽 옆에 있는 대각선 횡단보도입니다. 정식 명칭은 시부야 역전 교차점. 이 교차점은 도쿄의 번화가 지역이며 유행의 발산지로 시부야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왕래하는 장소입니다. 또한 일본의 도시 풍경을 상징하는 존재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교차점이라고도 합니다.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는 도쿄를 배경으로 한 영화, 드라마에 자주 등장합니다. 일본 국내 작품은 물론 레지던트 이블 같은 할리우드 영화에도 모습을 비춘 적이 있습니다. 여기 시부야 2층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찍어야 이 풍경이 잘 보인다고 하는데 제가 그래서 인스타 360을 손으로 들고 쭉 위로 올려봤거든요.
보통 이렇게 지나가는 거구나, 사람들이.
지금 고프로랑 보이는 거랑은 크게 별반 다를 게 없더라고요. 근데 진짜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이동을 했습니다. 오, 그래서 좀 색다른 볼거리로 느껴졌습니다. 네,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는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좌회전을 해야 합니다. 근데 사람이 아직 건너고 있기도 하고 약간 떨리고 무서워서 다른 차량이 좌회전을 먼저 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좌회전을 한 차량을 따라서 저는 좌회전을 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도쿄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도쿄역은 다스노 긴고의 설계로 1914년 준공이 되었습니다. 다스노 긴고는 대한민국 한국은행과 옛 부산역을 설계한 건축가입니다. 도쿄역은 태평양 전쟁의 공습으로 불타 없어져서 1947년 재건한 역이라고 합니다. 도쿄역은 실외, 실내 모두 아름답고 근처에 미술관도 있으며 옛 도쿄 우체국을 관광지로 탄생시켰다고 합니다. 그 외 여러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아서 많은 분들이 찾는 관광 명소라고 합니다. 허나 저는 도쿄역 정문이 어딘지 몰라서, 그리고 도쿄역 근처 운전이 너무 무서워서 내비가 끝난 곳에서 도쿄역을 더 찾아볼 생각 못하고 바로 긴자 시계탑으로 도착지를 변경하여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도쿄역의 야경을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도쿄역이 반대쪽인가 보다.
그래도 도쿄역 옆모습은 조금 찍었습니다. 아, 이거 택시 광고 아닙니다. 도쿄역에 택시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무서워서 더 광장이랑 막 더 알아보지 못하고 최대한 빠르게 이쪽을 벗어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도쿄역 뒤편에서 긴자의 랜드마크 긴자 시계탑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 보이는 건물이 긴자 시계탑입니다. 도쿄역에서 긴자 시계탑까지는 약 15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었고요. 처음에 제가 못 알아봐가지고 지나쳤습니다. 그래서 잠시 정차를 하고 뒤를 돌아보게 됩니다.
저기구나. 그러면
여기서 잠시 생각을 한 저는 크게 한 블록을 돌아서 긴자 시계탑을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긴자의 랜드마크 시계탑을 설명드리겠습니다. 1895년 긴자 한복판에 시계탑 건물로 오픈한 핫토리 시계점은 그때부터 약속 장소로 이용이 되면서 점점 긴자의 상징이 되어갑니다. 그리고 세계 2차 대전에서도 살아남은 건물로 유명하고요. 긴자 시계탑을 기준으로 쇼핑을 위한 상가들이 즐비해 있으며 쇼핑을 위해 찾으시는 관광객, 현지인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는 쇼핑은 하지 않지만 건물 자체가 이쁘고 긴자의 랜드마크라는 그것도 있고 또 누군가를 기다리는 약속 장소의 문화를 느끼고 싶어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긴자 시계탑 사진을 찍고 숙소를 잡기 위해 <laughs> 오늘 지금 밤 11시인데 오늘 숙소를 안 잡아가지고 숙소를 잡기 위해서 사람도 차도 없는 갓길 어디든 지금 먼저 이동을 해서 숙소를 잡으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란입니다. 길에서 살짝 노숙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쿄에서 노숙하고 있습니다. 아, 고민이에요. 아니, 고민이 아니라 지금 대책이 없다 그래야 되나? 사실 왜냐면 제가 숙소 예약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아고다에서 숙소를 좀 알아보고 있었는데, 아니 일단은 10만 원이 넘어가요. 아, 그렇다 쳐. 근데 이제 주차가 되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주차가 되는 곳 찾기가 너무 어려워요. 밤 11시거든요. 그럼 그냥 밤새 타고 대시를 할까 지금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아니 주차가 안 되니까 이거 변수예요. 이건 진짜 변수예요. 아니 너무 비싸요. 진짜 너무 비싸. 제가 지금 뭐 일본 바이크 여행을 나왔다고 해서 돈이 많은 건 아닙니다. 솔직한 말로 제가
뭐 하룻밤 20만원 이건 너무 너무하잖아요. 한 10만원까지는 그래도 주차되고 도심이니까 그냥 아싸리 지금 출발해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고 거기서 잘 수 있으면 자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그냥 답이 없어요. 네, 답이 없어요. 일단은 이 바이크를 반납하기 위해서는 후쿠오카로 꼭 가야 되거든요. 그쪽으로 내려가면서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도쿄는 다음에 또 와서 더 알아보는 걸로. 이거를 반납을 해야 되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에만 있을 수는 없어요. 도쿄까지 왔는데 지금 바로 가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 만약에 시간이 더 남으면 오사카나 이런 데서 조금 더 여러 곳을 보는 걸로 저는 계획을 잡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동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 돈이 막 세고 센 것도 아니라서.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바로 이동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4시간 맥도날드 있으면 가서 좀 뭐 좀 먹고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뜸 들일 거 없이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세팅.
여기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짧게 설명드리면 저는 지금 도쿄에서 오사카까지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부터 안 쉬고 가야 13시간이 걸리는 여정입니다. 지금 제가 잠을 안 잤는데 과연 오사카까지 잘 도착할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